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19장 30절입니다. 요한복음 19장 30절 말씀의 의미는 다 이루었다 라는 예수님 말씀 의미 두 가지, 다 이루었다 의미 두 가지 말씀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요한복음 19장 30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아멘.
아멘. 그 다음에 어디를 보냐면요, 이사야서 53장 4절에서 6절. 이사야 53장 4절에서 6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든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못 박히셔서 피를 흘리시고 정말 허리에 창이 찔리면서 물과 피를 다 쏟으시면서 이제 운명하시게 된 거죠. 운명하시면서 오늘 말씀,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그러니까 죽음 직전에 뭐라고 말씀했다고요? 다 이루었다. 그러니까 다 이루었다는 이 말의 의미를 우리가 알아야겠죠.
네.
네, 무슨 뜻인지. 첫 번째 의미는 다 이루었다는 것은 예언이 이루어졌다. 예언의 말씀이 이루어졌다. 이사야 선지자는 예수님을 가리켜서 우리의 죄를 담당하신, 고난받으신, 고난받는 어린 양으로 표현하고 있죠. 오늘 읽은 바와 같이 이사야 53장 4, 5, 6절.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그가 누굽니까? 어린 양 예수. 어린 양 예수가 찔림을 받은 것은 어떻게 되죠? 우리의 허물, 죄 때문에. 어린 양 예수께서 상함을 받은 것은 우리의 죄악으로 인함이라. 어린 양 예수께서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어린 양 예수께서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얻었도다.
아멘.
마가복음 10장 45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인자가 온 것은, 인자는 예수님이죠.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아멘.
우리 인간이 죄를 졌는데 우리 인간이 인간의 죄를 해결할 수 없거든요. 또 내가 죄를 졌는데 내가 그 죄를 해결할 길이 없잖아요.
네.
인간이 연약하고 무능하기 때문에. 근데 이 죄값을 치러야 하잖아요.
네.
그래야 우리가 의로워지고 죄의 문제가 해결되는 거죠. 얼마 전에 말씀을 보면 여기저기 자료를 찾는데 그런 얘기 있더라고요. 며느리가 도벽이 있었대요. 도벽. 그래가지고 백화점 가면은 그걸 이렇게 훔쳐온다는 거예요.
어.
근데 그 시아버지가 굉장히 훌륭한 분 같아요. 거기 가게 상점 그 보는 점원들한테 그거 가져가면 놔두라, 내가 다 계산할 테니까. 그러니까 이게 기장 가져가다 걸리면 죄값을 치러야죠. 해결이 안 되죠. 그런데 누가 대신해 주면 시아버지가 대신 값을 다 지불해 주는 거예요. 그럼 아무 문제 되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이분은 늘 훔치면서 그거를 붙잡히지 않은 거예요. 누가 대신 지불해 주니까 시아버지가, 그죠? 우리의 죄의 문제도 비유하자면 우리의 죄의 문제 해결할 길이 없는데 예수님이 죄값을 치러준 거예요. 어디에서? 십자가상에서 물과 피를 다 쏟음으로. 그래서 마가복음에 있는 10장 45절에도 내가 섬김을 받으려 하는 것이 섬기러 왔다. 그러면서 나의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속죄 제물로 주기 위해서 왔다. 그 말씀과 같이 예수님이 대속물이 되셨기 때문에, 피 흘리는 어린 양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의 죄가 해결되게 된 줄 믿습니다.
아멘.
이사야서는, 선지서는 예수님이 오셔서 메시아로 오셔서 우리의 죄를 담당한 어린 양으로 예언을 했어요. 어린 양으로. 그런데 이걸 더 분명하게 얘기해 준 선지자가 있어요. 마지막 선지자라고 볼 수 있죠. 예언자로. 그게 세례 요한이잖아요. 그죠? 세례 요한까지. 그래서 요한복음 1장 29절 한번 찾아봐요. 요한복음 1장 29절. 자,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아멘.
세례 요한이 예수님보다 6개월 먼저 왔죠. 그래서 그 길을 닦잖아요. 예수님의 길을 닦는 거예요. 앞에서 미리 준비한 그 길을 평탄케 하는 작업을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예수님을 바로 믿을 수 있도록 미리 와서 사람들에게 회개하라고 하고 요단강에서, 그죠? 세례를 주고 예수님을 소개하잖아요. 나는 그분의 신들매를 풀기도 감당할 수 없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오니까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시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 여기 분명하게 얘기하죠. 예수님을 어떤 분이라고요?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시는, 다 물과 피를 쏟으시는 그분. 그분으로 인하여 우리의 죄가 씻음 받는다는 거죠.
아멘.
구약시대는 죄를 지면 사람들이 양을 잡아서 피를 흘리는 걸 봐요. 죄가 얼마나 중한지를 깨우치죠. 피해 제사를 하는 거예요. 양을 잡는 거예요. 가난한 사람들은 비둘기를 잡았어요. 비둘기의 목을 따면서 피가 탁 튀거든요. 그걸 보면서 죄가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를 깨닫게 회개하게 하는 거예요. 근데 이 동물들한테 전가시키는 거예요. 그 양의 머리에다 손을 대는 거예요. 사람들이, 제사 지러 온 사람이 전가를 하는 거거든요. 대신 양이 죽는 거야. 수없이 많은 양과 수없이 많은 비둘기가 죽었어요. 구약시대는. 그런데 예수님이 모든 인류에서 양이 되셔가지고 죄를 전가받아서 그 값을 치르는 거예요. 이게 이사야 예전에 수천 년 전에 예언된 분, 구원자이신 어린 양, 피를 흘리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예언을 했어요. 근데 그 예언된 어린 양이신 예수님이 어디에? 십자가에 못 박혀서 허리에 창이 찔리면서 물과 피를 다 쏟았잖아요. 양이 돼서. 그러니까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고 누구든지 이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고 영원한 생명을 얻는 줄 믿습니다.
아멘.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인데 죄로 인해서 우리가 어린 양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그분이 십자가에 물과 피를 다 쏟음으로 대신 죽으심으로 어떻게 하죠? 우리가 구원을 받았어요. 이거는 구약시대 예언이 그대로 이루어진 것이기 때문에 그 예언이 다 이루어졌다. 할렐루야.
아멘.
그 예언이 다 이루어졌다. 특히 가장 예화가 되고 예표가 되는 사건이 있어요. 어린 양이신 예수님이 그 피가 얼마나 능력이 있는지, 죄사함의 능력, 그리고 심판을 피할 수 있는 그런 귀한 법이 되는 것에 대한 예화가 출애굽기 나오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갑자기 노예로 고통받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모세를 통해서 출애굽 200만 명 가까운 사람 출애굽시키죠. 근데 말을 들어요? 노예로 시켰으니까 인부들이잖아요.
이 이집트 왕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안 보내. 그래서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 몇 가지 재앙을 내립니까? 10가지 재앙을 내려요. 어마어마한 재앙. 강이 막 핏물로 변하고, 아시죠? 메뚜기 재앙도 있고 여러 가지 다양한 재능이 있는데 마지막 재앙이 뭐냐면 장자. 장자는 뭐예요? 첫 번째 난 귀한, 그 시대는 장자를 귀하게 보잖아. 장자가 다 죽는 재앙을 내리는 거예요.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집에는 어떻게 하는 겁니까? 재앙을 피하는데 뭘 발라요?
피 발라요.
문에다. 피를 바르는 어떤 피에? 어린 양을 잡아가지고 양의 피를 바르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이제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사진을 보니까 이스라엘 집은 나무가 이렇게 있어. 이렇게 네모칸 집으로 들어가잖아요. 문이잖아요. 이거 양쪽에 있는 거를 이 문을 이렇게 끼고 하는 이 양쪽 기둥 같은 그분을 문설주라고 그래요. 문설주. 그리고 이렇게 옆으로 또 막대기를 대서 튼튼하게 하는데 그거를 다 바르는 거예요. 양의 피를. 다 바르라고 그랬어. 양이 죽음으로 여기는 심판을 받지 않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은. 그러나 이집트의 장남들은 다 죽죠. 거기는 뭐가 피해 공로가 없으니까. 거기서 예수님의 그 어린 양, 거기서 어린 양을 잡았잖아요. 그게 바로 예수님을 예언하고 상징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은 짝인데 구약 성경에는 예언이잖아요. 예언의 말씀. 그것이 다 예수님이 어린 양으로서의 십자가에 피를 흘리신다. 그 예언이 그대로 십자가상에서 예수님이 다 이뤘다고 선언하는 거예요. 그 예언이 다 이루어졌다. 이렇게 예수님이 선언하시는 거예요. 다 이루었다는 의미는 뭐라고요? 첫 번째, 예언이 이루어졌다.
예언이 이루어졌다.
그 예언의 내용은 뭐죠? 예수님이 인간의 죄를 짊어지신 어린 양, 어린 양으로서 희생하시는 것.
죄를 지고
십자가상에서. 두 번째 다 이뤘다의 의미는 맡겨진 일을 완수했다. 내게 맡겨진 일, 내게 맡겨진 사명을 다 완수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뭐죠? 우리의 죄를 사하시려고, 그죠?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려고
십자가에서 이렇게 고난받고 피를 흘리심으로 어린 양이 되셔서 완수를 했어요, 안 했어요?
했어요.
했어요.
그래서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하나님 아버지께 이룰 수 있는 거예요. 오직 예수님만 길과 진리와 생명인 줄 믿습니다.
아멘.
완성적인 거예요. 완성적인 거예요. 근데 이단들은 아니야, 너가 교회 다니지만 아직도 마음에 죄가 있잖아. 또 다른 무언가를 해야 돼. 이렇게 얘기해. 그게 아니고 우리는 오직 어린 양 되신 우리의 죄를 대속하신 예수님, 구원자인 예수님만 믿으면 구원받는 줄 알아요.
아멘. 아멘.
이단들은 다른 말을 막 부과하려고들 더 첨가해서 잘못된 길로 끌어가는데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더 예수님을, 어린 양 되신 예수님을 믿기를 원합니다.
아멘.
성령님 그 믿음이 확고하도록 더 성장하도록 도와주십시오. 흔들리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 거기에 집중해야지. 뭐 다른 거 있다. 너 교회 다니까 마음에 뭐 잘못도 하고 나쁜 생각도 하고 뭐 윤리적으로 죄도 짓잖아. 그것 갖고 어떻게 천국 가겠어? 막 그런데 다른 얘기 듣지 말고 우리는 다 이루신 분이기 때문에 오직 예수님만 잘 믿는 목표를 갖고 믿음 생활하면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믿음으로 구원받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이렇게 맡겨주신 일들을 완수하셨는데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신 것도 완수고 또 하나는 율법을 완성하신 분이에요. 율법을. 구약의 율법이 완전하진 않잖아요. 그죠?
네.
근데 예수님 오심으로 율법이 완성, 말씀이 완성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전한 말씀은 완전한 줄 믿습니다.
아멘.
완전한 줄 믿어요. 십계명을 명쾌하게 해석해요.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는 거, 그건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거고, 그죠?
네.
그 다음에 네 부모를 공경하라 살인하지 마. 이쪽 부분은 이웃을 어떻게 하라고요? 사랑하라. 명쾌하잖아요. 진정으로 사랑하면 어떻게 이웃을 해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을 예배하겠죠. 우상 섬기지 않고. 그래서 예수님은 말씀을 완전케 하셨어요. 그 전에는 천국에 대해서 불분명했어요. 근데 예수님은 천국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용서에 대해서도 분명하게 70번씩 7번 용서하라고 분명하게 온전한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사랑에 대해서도 분명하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씀은 온전한 율법의 완성인 귀한 말씀이기 때문에 시간이 변해도 이 말씀은 1.16도 변함없이, 그죠? 틀림없이 지금까지 영원한 그 영원한 말씀, 절대 진리의 말씀을 예수님이 이루시고 이 세상을 떠나서 죽으셨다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40일 후에 승천하시는 그 다시 재림하실 예수님. 그분이 전해주신 말씀은 완전한 말씀이라는 거.
아멘.
완전히 이루셨죠. 할렐루야.
아멘.
맡겨진 일을, 말씀을 가리키는 것도 천국 말씀 진리를 가리키는 것도 일이잖아요. 하나님 맡겨진 일이잖아요. 그 온전한 말씀을 선포하셨고 죄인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것도 완수하신 것이고 많은 영혼을 구원하러 오셨다고 했는데 전도하러 오셨다고 했는데 그것도 완수하셨고 제자를 길러가지고 그 제자들이 그리고 그것이 부족해서 바울이라는 사람을 특별히 선택해가지고 바울이 소아시아 지역, 지금 유럽에 있는 많은 지역을 복음화하는 그 후에 계속해서 제자들이 나와서 영혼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첫 번째 다 이루었다 의미는 뭐라고 했어요? 첫 번째 예언을 이루었다. 두 번째는 맡겨진 일을 완수하셨다.
일을 완수했다.
자, 우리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십자가 지심을 고난주간 이번이고 오늘 십자가를 지시고 운명 이렇게 하시면서 우리에게 많은 그런 의미를 전해주는데, 우리도 예수님처럼 살고자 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처럼 살고 우리도 하나님 우리에게 지금 맡겨진 일이 있는 줄 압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 각자 각자에게 맡겨진 은사와 재능들이 있고 사명이 있고 맡겨진 일들이 있어요. 우리가 기도하다 보면 본인이 알아. 나는 이 일로 하나님 맡겨진 일인 것 같아. 그렇게 비전을 가져. 그러면서 그거를 위해서 더 재능을 개발하고 사명을, 그 일을 더 크게 이렇게 이루어 갈 수 있는 것인데, 기도하면서 우리가 그 달란트 비유를 아시죠?
네.
어떤 주인이 타 지역으로 여행을 떠나면서 세 종한테 분깃을 맡기죠. 한 사람에게는 5달란트, 그 다음 사람에게는 2달란트, 그 다음에는 1달란트를 맡겼어요. 그 사람의 능력에 따라 맡겼습니다. 근데 5달란트 맡을 열심히 해서 5달란트를 배로 남겼고, 또한 2달란트 맡긴 사람에게는 그 사람도 열심히 2달란트 배로 남겼어요. 최선을 다해서. 그래서 주인이 돌아와서 그 결산을 하면서, 야, 너 배로 남기는 게 얼마나 힘들었는지 정말 최선을 다했구나. 참 성실하고 착하다. 충성스럽다. 더 많은 것을 맡기는 거죠. 그런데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어떻게 했어요? 일을 해요, 안 해요? 땅에 묻어두고 맡겨진 사명을, 맡겨진 일을 감당하지 않습니다. 네. 그때 주인이 와서 많이 혼내죠. 그죠? 네. 쫓아내기까지 합니다. 오늘 그 달란트 비유에도 마찬가지로 예수님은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맡겨주신 일을 완수하고자 최선을 다한 모습을 봅니다. 마음을 다해서 목숨을 다하여 맡겨진 일을 감당하신 예수님. 우리도 예수님 본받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재능, 우리가 가지고 있는 비전, 이것을 잘 확장하고 더 성장시키고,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더 많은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영향을 끼칠 수 있도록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그 맡겨진 일을 감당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저도 예수님을 본받기 원합니다. 최선을 다해서 주어진 인생을 하나님 주신 능력과 은사를, 재능을 잘 키워서 하나님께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아멘.
많은 사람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기 원합니다.
아멘.
이런 마음이, 삶의 결단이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상에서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말씀하시기를 다 이루었다 하시고 운명하셨습니다. 정말 이 땅에 오셔서 33년간 삶을 사시고 30세부터 3년간 사역을 하시면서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들을 감당하셨습니다. 말씀을 전하는 일, 병자를 고치는 일, 그리고 천국에 대해서 소개하는 일, 정말 많은 귀한 사명들을 감당하셨고 마지막에 죄인을 대속하기 위해서 정말 십자가에 어린 양같이 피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의 완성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예언의 말씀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고난주간을 통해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모든 것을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는 예수님을 보면서 우리의 삶이 나태하고 게으른 삶이 되지 않게 하시고 한 달란트 받은 사람처럼 우리의 재능을 묻혀두지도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 모든 것 하나님 주신 것을 잘 아버지 빛을 내고 잘 갈고 닦아서 하나님 크게 5달란트 2달란트 맡은 사람처럼 성실하게 최선을 다하여 아버지 남길 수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에게 맡겨진 일들을 크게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나리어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의 생각에 복을 주시고 우리의 마음에 복을 주시고 우리의 행동에 복을 주시옵소서.
아멘.
빛과 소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시대에 참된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